직장을 꾸역꾸역 다니지만 통장에 돈이 한 푼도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을 하죠. 어디에 썼는지도 모르겠는데 돈이 하나도 없네. 다 어디로 간 거지? 돈 벌려고 직장을 다니는데 돈이 없다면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세 가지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것만 지켜도 곧바로 돈이 쌓이고 인생이 차츰 풀려나가기 시작할 거예요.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개미와 배짱이, 밑빠진 독, 수비수와 공격수, 이 세 가지 이야기로 돈이 모이지 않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먼저 개미와 배짱이부터 알아볼게요. 개미와 배짱이 관련한 우화는 다들 알고 계시죠? 개미는 추운 겨울을 대비해서 열심히 일하며 식량을 차곡차곡 쌓아두죠. 반면 따뜻한 계절에 노래를 부르며 시간을 보낸 배짱이는 겨울이 오자 굶주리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삶도 사실 크게 다를 바가 없어요. 생명보험 가입자 통계에 따르면요, 이제 평균 수명이 90세가 넘어가는 시대라고 합니다. 개미처럼 노후를 대비해 돈을 모아둔 사람은요, 비교적 안정적이고 평안한 노후를 맞이할 수 있을 겁니다. 반면 아직 오지도 않은 미래를 위해 허리띠를 졸라매기보다 지금 당장 좋아하는 걸 하며 현재를 즐기는 사람들은요, 배짱이와 같은 노후를 맞이할 수 있죠. 좋아하는 것과 즐기는 것으로 돈을 버는 게 아니라면 말입니다. 평균 수명 90세. 여러분이 만약 60세에 은퇴한다면 남은 30년은 어떻게 보내실 건가요? 돈을 벌 때는 버는 돈을 쓰면서 살면 되겠지만 벌이가 없는 노후에는 정말 비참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직장을 다니지만 돈이 없는 사람들의 특징이 나타나죠. 그건 생각의 차이입니다. 돈이 모이지 않는 사람들은 대체로 이런 생각을 해요. 어차피 1억 모으기도 힘들고 1억 모아봤자 집 한 채 사기도 어려워. 게다가 집값은 늘 버는 돈보다 훨씬 빠르고 가파르게 오르니까 돈 모아봤자 소용없어. 이런 이상한 생각을 하곤 이것저것 별 생각 없이 돈을 그냥 씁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그래요. 너무 돈돈거리고 사는 건 인생 피곤하게 사는 거다. 지금 가진 것에 적당히 만족하고 살아야 행복한 거다. 여러분, 자본주의 시대에 이런 쓰잘데기 없는 말은 듣지도 마세요. 인생에 하등 도움이 안 됩니다. 또한 자신이 돈이 없는 이유를 사회 제도의 문제로 돌려 비판하고 탓을 하는 사람들도 있죠. 심지어 인생 언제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라며 미래의 막연함과 인생의 불확실성을 가지고 합리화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노력의 의미를 없애버리면 답은 안 나오죠. 인생이 노답이 되어버립니다. 정말 돈을 모아봤자 소용이 없을까요? 이렇게 반문을 한 번이라도 해보자고요. 평생 돈 때문에 전전긍긍하면서 살고 싶지 않다면 말이죠. 살펴본 바와 같이 직장을 다니면서도 돈이 모이지 않는 사람들은 생각에서부터 돈을 모을 수 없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생각은 현실 세계에서도 밑빠진 독이 되어서 나타나죠.
이어서 밑빠진 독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앞서 이야기한 배짱이와 같은 생각은요, 고스란히 밑빠진 독처럼 밑빠진 통장으로 이어집니다. 생각이 어떤 현실을 만들어내는지 네 가지 사례를 말씀드려 볼게요. 첫째, 힐링 힐링. 먼저 힐링을 하러 다닙니다. 퇴근 후엔 친구들과 치킨에 맥주 한 잔, 주말엔 전국이든 해외든 여행을 다닙니다. 오마카세를 먹고 호캉스를 가죠. 자신에게 보상한다고 명품을 사거나 버는 돈보다 더 큰 돈을 쓰며 사치를 하기도 합니다. 너무 극단적인 예시 아니냐라고 할 수도 있는데 카톡이나 인스타 보시면 쉽게 찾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맨날 어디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여행 다니고 그런 모습 말이에요. 그 사람들은 돈이 많고 잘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대부분 통장입니다. 속지 마세요. 근데 나는 그렇게 힐링하러 다니지도 않고 사치도 안 하는데도 돈이 없는데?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사실 이게 더 큰 문제입니다. 문제를 인지조차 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이 영상을 쭉 들어보시면 문제 원인을 찾아볼 수 있으실 겁니다. 둘째, 술, 담배, SNS, 웹툰, OTT 플랫폼 중독. 저는 담배를 안 펴서 잘 모르겠지만요. 이런 말을 들은 적이 있어요. 스트레스 받아서 죽는 것보다 담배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게 오히려 낫다는 합리화 말입니다. 술도 마찬가지입니다. 술, 담배로 나가는 돈만 아껴도 진짜 차 한 대는 뽑고도 남았을 거예요. 돈도 날아가고 건강도 날아갈 뿐입니다. 그리고 SNS 보면서 소비 심리가 자극되어 충동 구매를 하시는 분 계시죠? 잘못된 소비 습관은 통장에 있는 돈을 줄줄 새게 만듭니다. 웹툰이나 넷플릭스, 디즈니 같은 플랫폼에 정기적으로 결제하면서 매달 고정비처럼 나가는 돈도 생각보다 무시 못합니다. 한두 개는 뭐 한 달에 이 정도쯤이야, 나를 위해 쓸 수 있지 하면서 그런 게 몇 개씩 쌓여서 달에 10만원 넘게 쓰는 사람들 정말 많죠. 이렇게 자잘하게 고정적으로 나가는 돈들만 막아도 통장에 의외로 돈이 쌓일 거라 장담합니다. 셋째, 커피, 택시, 김밥, 배달비 등 아낄 수 있는 것에서 안 아낌. 1일 1커피 이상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스타벅스엔 늘 사람이 많아요. 5,000원씩 하는 커피를 20일간 마시면 무려 10만원입니다. 주말에도 사람들 만나서 또 카페 가잖아요. 우습게 돈이 줄줄 셉니다. 앞으로는 텀블러에 커피를 타가거나 카누 드세요. 달에 10만원씩 아끼면 1년에 120만원 아낄 수 있습니다. 커피값으로 말이에요. 그리고 대중교통 불편해서 쉽게 택시 타는 것도 돈 새는 습관입니다. 또한 김밥이든 국밥이든 500원이라도 저렴한 곳에서 식사하세요. 기왕 먹는 거 든든하게 먹어야 일도 열심히 잘하지 라는 이상한 소리 하지 마시고요. 500원, 1000원 사소한 차이가 계속해서 쌓인다는 걸 우리 잊지 말자고요. 그리고 코로나 이후 배달 음식을 시켜 먹는 사람이 정말 많아졌는데요. 어지간하면 장을 봐서 직접 해먹고 그게 힘들다면 시켜 먹더라도 포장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3,000원, 5,000원씩 하는 배달비, 내가 왔다 갔다 하는 시간과 비용이 더 들지, 아유 귀찮아 하는 그 생각이 통장을 맞이하게 해주는 아주 좋은 습관입니다. 이것들만 아껴도 정말 한 달에 30만원, 1년에 300만원 이상 아낄 수 있을 겁니다.
네 번째, 감가상각 생각 안 하고 할부로 구매하기. 일단 남자분들은 자동차를 리스나 할부로 사는 분들 많죠. 차는 자산이 아닙니다. 사자마자 감가상각이 되죠. 하루하루 지날수록 우수수수 가격이 떨어집니다. 만약에 그 숫자가 눈에 보인다면 정말 끔찍할 거예요. 자동차뿐만이 아닙니다. 전자기기도 마찬가지죠. 돈을 모으는 시기엔 필요함에 의해 큰 돈을 지출하더라도 한 번 더 고려해보세요. 3, 4천만 원짜리 차를 5년 할부로 산다면 5년은 돈 못 모읍니다. 문제는 할부에 이자를 같이 내다 보니 수중에 돈이 모자라게 되죠. 그래서 돈 쓸 일이 생기면 또 신용카드를 쓰게 되고 할부를 하든 다음 달에 나에게 맡기든 그렇게 통장의 길이 활짝 열리게 되는 겁니다. 이 앞에 거론한 네 가지를 뒤집기 위해서는 이제 수비수와 공격수가 필요한데요. 이게 제일 중요하니까 끝까지 들어주세요. 세 번째, 수비수와 공격수 이야기. 사람들은 축구에서 보통 공격수들이 잘하기 때문에 승리를 하고 영광을 누린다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은 수비수가 탄탄하지 않으면 공격은 진짜 죽어라고 뛰고 엄청난 퍼포먼스를 내야만 하죠. 돈으로 따지면 수비수는 돈을 관리하는 법이고 공격수는 돈을 버는 방법에 해당합니다. 먼저 수비수부터 말씀드리고 이어서 공격수까지 말씀드릴게요. 이것만 제대로 알고 지켜도 가난은 내 인생에서 상관없는 단어가 될 거라 장담합니다. 자, 수비수는 쉽게 말해서 돈 관리하는 법 중에서도 돈을 지키는 법인데요. 딱 두 가지 원칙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하나, 선저축, 후지출을 한다. 둘, 변동비에 고정비화를 한다. 직장을 다녀도 돈을 모으지 못하는 사람은 돈을 먼저 쓰고 난 후에 남는 돈으로 저축을 합니다. 거의 저축을 못한다고 봐야죠. 지출하는 돈은 매번 변동되기 때문에 먼저 쓰고 나서 저축을 하게 되면 다음에 더 많이 저축하지 뭐 라고 생각하고 그냥 저축을 안 하는 경우도 다반사입니다. 따라서 월급이 들어오는 그 즉시 저축부터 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습니다. 아니, 생각이 개입하지도 못하게 아예 시스템을 구축해 두세요. 월급날 월급의 10%는 자동으로 예적금 통장에 들어가도록 말이죠. 아니, 고작 10%씩 모아서 언제 돈을 모으냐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요. 일단 작게 작게라도 저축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삶에 큰 도움이 되어 줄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모인 금액이 어느덧 종잣돈이 되고 이 종잣돈은 500만원, 1000만원만 되어도 내 심리적 안정감에 기반이 되어줄 거예요. 그러니 선저축 후 지출, 이 원칙을 반드시 지켜서 당장 이번 달 월급부터 실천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어서 수비수 원칙 두 번째, 돈을 지키기 위해선 변동비의 고정비화를 반드시 해야 합니다. 돈을 어디에 썼는지도 모르겠는데 맨날 보면 없어 라고 말하는 가장 큰 이유는 고정비가 정확히 얼마나 나가는지 모르기 때문이죠. 고정비가 정확하지 않으니 생활비에서 변동이 생기게 되고 결국 어디에 썼는지도 모르고 돈도 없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은 한 달에 고정비가 얼마나 나가시나요? 핸드폰비는 얼마 나가고 월세는 얼마고 기름값은 얼마고 물어보면 그때부터 계산하면 이미 돈 관리가 안 되고 있는 거예요. 물어보자마자 바로 나는 한 달에 고정비로 127만 5,960원 나가, 이렇게 바로 딱 나와야 합니다. 그럼 여기서 퀴즈 하나 내볼게요. 부모님 생신, 직장 회식 이런 건 변동비일까요? 고정비일까요? 네, 변동비가 아니라 고정비입니다. 내년에는 부모님 생신이 없나요? 다음 달엔 직장 회식이 없나요? 12달로 쪼개서 한 달치의 고정비화를 시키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고정비화를 하지 않으면 어디에서 누수가 나고 있는지 체크하기가 정말 어렵거든요. 고정비를 모르면 생활비에서 다 빠져나갑니다. 그런데 생활비는요, 없어진다는 특징이 있어요. 그러니 이번 영상 보시고 고정비를 꼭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드디어 이제 공격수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돈 버는 법, 이건 사실 파이프라인이니 레버리지니 P 곱하기 Q니 공급과 수요니 뭐 등등 여러 가지로 이야기할 수 있지만 본질은 하나입니다. 월드 클래스인 손흥민 선수는 어떻게 그토록 뛰어난 선수가 되었을까요? 기본기가 아주 탄탄한 상태에서 기술까지 겸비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돈 버는 법에서 기본기는 무엇일까요? 여기서 기본기는 내가 하는 일의 본질을 의미합니다. 저 같은 경우 온라인 마케팅을 하는데 여기서 기본기는 심리학이 적용된 글쓰기가 될 수 있겠죠. 다른데 눈 돌리지 않고 본질에 해당하는 기본기를 갈고 닦는 것부터가 돈을 버는 첫걸음입니다. 저 역시 기본기가 부족할 땐 하루에 버는 돈이 10만원에 불과했지만 지금은 많게는 하루에 40만원까지도 벌게 되었어요. 이처럼 기본기를 탄탄하게 다지면서 몸값을 끌어올리는 게 첫 번째 순서입니다. 그리고 나서 레버리지와 투자를 하면서 돈이 돈을 버는 시스템을 구축해야만 하죠. 기본기를 먼저 갖추게 되면 레버리지와 투자를 할 때 리스크 관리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기본기는 돈과 직결되는 능력을 뜻하는데요. 이 돈과 직결되는 고소득 능력 관련해서는 따로 영상을 올려두었습니다. 고정 댓글에 영상 링크 걸어 놓을 테니 참고하시면 도움 되실 거예요. 자, 이제 직장을 다녀도 돈이 없는 이유를 충분히 알게 되셨죠? 앞으로도 인생에 도움이 될 가치 있는 영상을 꾸준히 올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영상 내용 요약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직장을 다녀도 돈이 한 푼도 없는 이유. 첫 번째, 개미와 배짱이 우화에서 배짱이와 같은 생각을 하기 때문이다. 두 번째, 밑빠진 독처럼 밑빠진 통장을 스스로 자처하고 있기 때문이다. 세 번째, 수비수와 공격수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지금 하는 생각과 행동이 나비 효과가 되어 미래의 후폭풍을 가져다 줄지도 모릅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부디 인생 후폭풍 맞고 뻗지 마시길 바라고요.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살아가는 동안 좋은 날들이 더 많아지길 기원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해두시면 삶의 가치를 더해줄 귀한 인사이트 계속 얻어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상 어치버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